안녕하십니까. 한유회 KPL 70차 방송입니다. 오늘도 숙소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막 운동 마치고 오늘은 2024년 2월 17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뭐 세브란스 병원 가기 전에, 운동치료 가기 전에 일단 여기서 가볍게 운동하고 오늘은 경락치료를 안 받고 세브란스 치료를 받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거는 없는데 일들이 너무 잘 되고 있어 가지고 지금 KPL 일도 지금 지점하고 영업소는 얘기해 놨고 이제 아마 그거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되고 있고 현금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받으면은 바로 공증받고 일 진행시켜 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에 그 양도소득세에 관한 문제는 어제도 미팅을 했고 오늘 아침에 운동하면서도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그게 상당히 큰 건이 될 겁니다. 지금 뭐 사람들은 뭐 상상을 못할 금액들이죠. 근데 제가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이상하게 밑까고 하는데, 보통 우리 아니 내가 뭐 무슨 뭐 책에 있는 얘기 하기 좀 그런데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하고 차이가 그겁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대부분 긍정적인 마인드에다가 뭐를 자꾸 만들어내요. 그리고 어디에서 배우고 그 자기가 갖고 있는 거에서 창의적인 생각을 자꾸 하는데, 보통 거지같이 사는 놈들이 이렇게 보면은 남을 비난하기만 급급하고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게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를 제가 2015년도에 만들었거든요. 만들어서 지금까지 그걸 끌고 왔는데 하면서 엑서사이즈로 몇 가지 일들을 한번 해봤어요. 해보니까 법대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겁을 먹어요. 근데 그거 단속하는 공무원들도 그 법을 몰라요. 그냥 남들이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고 하는데 그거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해서 저는 뭐 이거를 뭐 지금 여기 유튜브 상에서 내가 뭐 어떻게 어떻게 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이게 그 노하우를 내가 다 알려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제 머릿속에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이거 다 실전 경험입니다. 그러니까 행동을 하지 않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행동도 안 하고 남 비난만 하는 친구들은 정말 안 됩니다, 이거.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아 이건 이렇고 저렇고 난 정확한 게 좋다고 개 못 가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렇게 해보지도 않고 실전 경험이 전혀 없는 친구들이 꼭 그따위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 좀 받고 일처리를 자기 몸으로 직접 해보면은 이게 되는구나 안 되는 거를 알아요. 해보지도 않고 남의 얘기만 듣고 또 의심부터 하고 그런 애들이 대부분이 거지처럼 살더라고요. 그냥 아빠 산하에 전전하고. 저는 뭐 제가 이 방송에 말씀을 드렸나 모르겠지만은 전 91년도에 회사에서 관두고 나서 일양약품 연구소에 있었어요. 관두고 이제 건설 쪽에 뛰어들어서 건설 일종 면허를 갖고 했었고, 무역도 일종 뭐 수입 수출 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었고, 그리고 학원 사업도 했었고 유통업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지금 맨 끝에 선택을 한 게 2007년도부터 유골 성형입니다. 이게 유골 성형도 특허를 3개나 냈어요. 제가 내면서 비영리 단체를 총 9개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서 지금 현재 내가 핸들링이 되는 게 6, 7개 됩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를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고, 그 회사를 하나 만들고 죽이는 건 그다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참 하나도 못 만들고 죽은 사람들이 태반이죠. 그건 남 밑에서 기웃대다가 뭐 바지 사장이 나오고, 그리고 남 탓이 나오고, 그거 정말 잘못된 거거든요. 근데 저는 뭐 넋두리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이 주말이다 보니까 조금 있으면 또 이제 제 건강이 최고더라고요. 한번 쓰러지고 나니까 아 정말 건강을 회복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제가 진짜 술, 담배는 엄청 많이 했었습니다. 뭐 지금 상상을 뭐 자꾸 좀 저한테 뭐 술을 한잔 하자고 그러는 친구들도 있는데, 평상시에 제가 몸이 좋을 때는 그런 얘기를 하지도 못했어요. 술도 그거 먹는 게 아니라 끄적끄적 근데 그렇게 먹을 것 같으면 지금도 먹어요. 그러나 그거 먹으면 뭐예요? 즐겁지가 않은데 제가 제 몸 자체가 재산이기 때문에 전 그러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 필요하다면은 저 세브란스 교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술은 몇 잔씩 먹어도 뭐 큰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이 없어요. 제 자신이. 담배는 일절 생각도 없고 지금은. 해서 몸이 좋아지는 게 점점 느껴지고, 지금 뭐 사람도 주변에서 하나둘씩 떠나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떠나는 게 맞습니다. 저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 뭐 쓸데없이 뭐 돈이나 빌려달라고 그러고, 근데 제가 몸이 분명히 안 좋지 않습니까? 안 좋은데도 그 사람들보다 많이 봅니다, 제가. 아휴, 그래서 내 좀 안타까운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만들었던 단체하고 지금 KPL, 펫사랑 홀딩, 그 펫사랑 홀딩 같은 경우는 유품정리협회랑 연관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거 지점하고 영업소하고 현찮게 봤던 큰 코 다칠 겁니다, 아마. 그리고 지금 건물자산관리협회에서 양도소득세 문제를 건드렸는데, 지금 제가 알고 있고 이 방송을 보시는 몇 분들은
산부인과엔 의사가 부족해 아우성이고 응급실엔 의사가.
지금 좀 문제가 뭐냐면은 그분들이 그렇게 잘 사는 분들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착각들을 하시더라고. 굉장히 어렵게 사시면서 모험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순리대로 그냥 나가고 자기가 모아놨던 거 있으면 거기 조금 집어넣으라는 거지 주식으로 확보를 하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도 2월까지입니다. 2월 지나면 말도 안 하고 아마 방송은 유튜브 이것도 그 SBS에 출연을 하려고 하다가 제가 안 했어요. 안 했고 이 방송을 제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조금씩 조금씩 진행을 하고 있는 거지 큰 뜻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 아마 다음 주가 이제 2월 말일쯤 되니까 다음 주부터 이제 스타트가 되겠죠. 지금 영업을 떼어놓은 것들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촌 갔다가 다시 부평 와가지고 부평에서 미팅하고 그러면 이제 저녁이 될 것 같아요. 하여간 지금 단체를 많이 만들어 놨고 지금 뭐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의 특징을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뭐 이렇게 급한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그리고 지금 외국에 있는 미금들 같은 경우도 누가 자꾸 들여다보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를 자꾸 들여다보고, 이건 그래서 내가 SNS 뭐 이런 걸 안 하려고 그러는 건데, 몸도 불편한 상태에서 뭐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애기들 소꿉장난 하는 거, 이런 거 정말 싫습니다. 그건 남이니까 쳐다보는 게 지들 주특기일지 몰라도 절대 그런 짓거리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지저분하게 할 생각은 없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오늘 70차 방송입니다.